질문은 그 삼사성환과 어, 오늘 말씀해 주신 팔, 육, 삼, 칠, 팔 차이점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음. 팔, 구, 예.
우리가 이 이승의 공적이 저승으로 투여, 어, 투영이, 네, 투영이 돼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즉 반복이 돼서 이 삼사성환, 이 고리환자로서 이 다시 이 닦, 닦는다, 이 수도자라는 이 닦는다는 것은 다시를 뜻하기도 하는데, 이 다시라는 것은 어, 좀 더 잘하게 다시 좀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 원, 삼사성환, 고리로서 다시 이게 도는 동양 철학의 어떤 그 진수를 말씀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팔이라는 것은 아까 그 메비우스 띠를 말씀하셨는데, 메비우스 띠는 칠보다 높은 것이 팔로서 선천과 후천을 이 메비우스 띠처럼 돈다든지 또는 그보다 더 확장해 본다면 무극과 태극 원시반본의 차원에서 메비우스 띠를 의미한다고 보는데, 아까 그 메비우스 띠를 삼 차원과 사 차원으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서 삼사성환과 팔에 대해서 어, 보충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영대가. 음. 음, 예. 잘못, 지금 우리 지금 질문자가 크게 잘못 알고 있는 그 부분은 팔은 칠보다 높지 않습니다. 칠보다 높은 것은 없습니다. 팔은 칠로 돌아가기 위해 네비우스 띠를 형성을 하는 것이죠. 삼사 성환이 또 이를 설명하기 위해 네비우스의 띠를 형성하는 것이지, 삼대칠 음양학의 공이수를 이루어 청기로 돌아가는 것은 한 번만이면 끝나는 것이고, 우리는 이 한 번을 위해 삼, 사차원 네비우스 띠가 돌고 도는 것이에요. 언제까지? 저마다 가지고 있고 내가 탁해진 내 기운을 밝힐 때까지. 그러면 내 기운을 밝힐 때까지의 그 기간은 언제인가? 무한 속에 유한이 자리하는 것이고, 나의 업을 살 수 있는 구간은 언제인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라는 것이죠. 그만큼 윤회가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윤회의 사슬을 끊어야 한다. 물론 참 좋습니다. 윤회의 사슬은 끊어야 하겠지만, 윤회의 사슬을 끊는다는 것은 어디에 있냐면은 내가 나의 업을 사했다면 윤회의 사슬은 끊어요. 근데 내가 나의 업의 때를 씻지도 못하는데 윤회의 사슬을 끊는다? 그러면 끊었으면 너의 영혼 차원계에 어디에 갔느냐? 하나의 옥에 갇혀져 있어.
감옥. 옥이라는 것은 집착이라는 것이죠. 너의 집착의 공간에 갇혀져 있어 거기서 더 이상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윤회의 사슬. 진정한 윤회의 사슬은 윤회가 없으면 없을수록 좋죠. 그건 어느 때냐면 나의 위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윤회의 사슬은 점점 없어져요. 우리 아까 우리 도반님이 질문하시는 것처럼 저승의 위계가 이승의 투영이 되고 이승의 공적이 저승에 반영되는 바라. 나의 공적이 저승에 반영이 되면 될수록 나의 위계는 높아져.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인간으로서의 그 환생의 횟수가 적어집니다. 지도자는 한 사람이야. 만백성을 이끄는 지도자는 한 사람이야. 그렇지만 그 만백성은 말어. 그러니까 이 하층의 계열은 아직 윤회의 사슬이 많이 남아있는, 윤회를 할 때만이 나의 업을 사할 수 있기 때문에 윤회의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거고, 중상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윤회의 기회가 그만큼 적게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만큼 공적을 많이 쌓아라는 얘기입니다. 윤회의 사슬을 끊는 법은 없어요. 아주 위계가 높으면 높을수록 윤회의 기회가 너무 적게 주어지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칫 잘못하면 윤회의 사슬을 끊겠다고 해서 나 집착적인, 집착적인 사고적인 방침을 가지고 육신을 받고 돌아가면 너의 본주를 찾아 돌아가는 게 아니라 생전에 집착한 곳에 머물러. 거기가 어디냐면 구천이야. 이승과 저승은 한 라인이에요. 인육을 썼느냐 쓰지 않느냐의 차원이고, 본줄 천상과 구천 한 라인이에요. 집착을 갖고 있느냐 갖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가고, 삼천대천의 세계는 집착의 차원이라 제가 얘기를 했었고, 그 집착의 차원에 묶여있는 모든 영혼들은 윤회를 하지 못하는 관계로 인해서 탁해진 나의 업의 기운을 씻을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후천시대는 삼천대천 세계, 저승의 삼천대천 집착의 세계를 깨부셔야 하는 것이고, 이 기운을 깨부시기 위해 법을 마련해 갖고 삼천대천 그 오, 그 집착에 갇혀져 있는 영혼들을 깨워만 줘야 하는 것이고, 그 영혼들이 다시 집착의 고리에서 나와 인간으로서 살아가면서 나의 업을 사한다면 티 없이 맑아지는 차원이 되는 거예요.
후천시대를 다시 얘기한다면 삼천대천 세계의 그 집착의 차원을 깨부시는 그 시대라 얘기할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은 바른 법, 인간 생활의 바른 법이 바로 서지 않으면 삼천대천 세계의 집착, 그 옥의 굴레를 깨부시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저승의 위계가 이승에 반영된다라고 그랬어. 위계라는 것은 질서를 얘기하고 있어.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도 저승의 질서가 바로 잡혀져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저승의 질서 바로 잡혀져 있지 않습니까? 청탁이 난무해요. 내 자식밖에 몰라요. 힘의 논리가 너무 난무해. 이 질서 어느 누가 바로 잡아 나갈까? 서로 나의 자손과 함께하는 나의 대신들은 내 자손이 하라는 대로만 시켜 움직여, 이 집착덩어리들이. 그러니까 내 자손이 잘 될 수 있다면 보이지 않는 저승에서 어떤 일이라도 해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저승의 질서가 이리도 흐트러져 있어요. 바로 잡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거 바로 잡아나가지 못하면 큰일 나요. 저승의 법도를. 저승의 법도를 바로 잡아나가려면 이승의 법도를 바로 세워야 하는 것이죠. 인이 인간으로서 바로 살아나갈 때 이 법도를 갖고 죽으면 올라가는 게 저승이기 때문에 이 법도를 얼마만큼 바로 세워갖고 인육을 벗고 저승으로 돌아가느냐가 달려있는 것이고, 또 이승에서 이러한 정신양의 법도를 만들어진 상자가 저승 차원에 갇혀져 있는 집착기들을 깨닫기 위한 법을 얼마만큼 많이 살아놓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귀신을 떼어낸다고 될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표적으로 주어지는 게 귀신인데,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픈 것이고, 그래서 네가 어려워지는 것이고, 그래서 네가 싸우고 충돌하는 것이야. 깨우치라고. 그 깨우침도 주지 않고 귀신만 떼어낸다고? 그래, 떼어냈는데 깨우치지 못했는데 네가 안 싸우고 살아갈 것 같아? 네가 그걸 깨우치지 못하면 그보다 더 안타까운 기운이 네 몸에 다시 붙는다는 사실을 모르잖아. 이걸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이거를. 어? 왜 기복에 매달려, 왜? 왜 기복에 매달리냐고. 기도해서 될 것 같으면 인류가 이 모습을 왜 인간으로 태어났겠어? 왜 내 앞에 온 너를 위해 살아가라고 하겠어? 내 앞에 온 너와 하나 되어 살아가지 못해서 받는 게 표적이야.
싸우고 충돌하고 부닥치는 것도 표적인 것이고, 그로 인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도 표적이야. 물론 귀신이 달라붙어서 그렇겠지만, 달라붙은 귀신을 깨우쳐주지 못하면, 또 네가 깨우치지 못하면 그보다 더 독한 탁한 기운이 달라붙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에 대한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